아이씨. 아, 말하면 안 되구나. 자. 존나 평범한 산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십팔, 십팔. 아씨. 아. 아. 북한산 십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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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팔 놈. 뭐야? 아, 뭐?
왜?
아, 너무 높다. 아, 뭐야?
왜?
어... 뭐야, 뭐야?
When I was
어림도 없지. 존나 평범한 산. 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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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구.
뭐야, 뭐야, 뭐야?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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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?
왜? 아, 이건 안 될 것 같은데. 에? 어. 아이씨. 어. 아이, 미친 게임.
윤 루카스 형님 아니고 성빈 형님.
아이씨, 이사팔 육 모르겠다 씨.
뭐 어머니? 으, 으, 아니 뭐?